스마트리딩클럽입니다. 지금 현재 9시 40분 정도 시간 지나가고 있는데, 일단 미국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살짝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일단 협상 좀 진행 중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시장 협상 좀 원활하게 돼가지고 좀 괜찮아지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4차 협상 좀 진행 잘 되면은 이제 새벽 중에 나스닥 시장 좀 올라갈 확률도 많이 높겠죠. 그리고 전쟁도 좀 상당히 지금 오래됐기 때문에 <coughs> 빨리 협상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원유 가격 WTIU는 한 104달러 정도 지금 좀 내려온 상태인데, 일단 계속 100달러 위를 좀 지켜주고 있죠. 그 다음에 미국 소매 식량도 지금 좀 올라온 자리에서 계속 버텨주는 모습이고, 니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원자재, 식량, 석유, 천연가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올라온 상태에서 버텨주니까 인플레이션 좀 발생할 가능성 계속 높아지고 있죠, 점점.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준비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해가지고 코스닥 차트 좀 보시면은 오늘도 아침에 살짝 갭 뜨니까 바로 밀리는 모습이죠. 저희 나라 코스닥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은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갭 떠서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날도 갭 떨어지니까 올라와주고, 결국에는 갭을 좀 뜬 상태로 시작하면은 그날은 장이 좀 빠질 가능성이 높다, 시장이 좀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더군다나 지금 변동성이 더 심하니까 그럴 가능성이 좀 더 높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850포인트랑 900포인트 사이 계속 박스권 형성하면서 좀 변동성이 계속 심화되는 모습인데, 그래서 이 박스권 좀 뚫어주고 좀 지지를 좀 해주면 괜찮을 텐데, 계속 박스권 뚫어놓고 내려오고 뚫어놓고 내려오고, 그래서 계속 변동성은 아직까지 계속 살아있다. 전쟁이 빨리 해결되든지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보시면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4차 협상 시작했다. 그래서 러시아 군대 일단 철수를 해야 원활한 협상이 시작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보시면은 협상이 시작돼 양측이 자신들의 구체적인 입장을 설명하고 있다. 협상이 잘 되진 않지만 진행되고 있다고 덧붙였다. 라고 일단 AP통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 협상이 전 개인적으로 빨리 잘 돼가지고 좀 빨리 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주 넘게 이어지고 있는 전쟁을 끝내기 위해 즉각적인 휴전과 러시아군 철수를 요구할 것. 이제 러시아군이 철수를 하고 이제 원활하게 협상이 되면은 일단은 시장 좀 그나마 변동성 좀 덜하겠죠. 그리고 휴전만 되더라도 일단은 시장 변동성 좀 그나마 좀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지금 무기 떨어져가지고 중국에 군사적 지원을 요청했다. 근데 만약 군사적 지원하게 되면은 진짜 이거는 세계대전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좀 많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중국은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 깊은 우려와 애도를 표한다. 상황이 빨리 진정되고 하루빨리 평화 찾아오길 진심으로 바란다 라고 덧붙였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중국이 무기 지원을 할지 안 할지는 결정이 안 난 상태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안 하지 않을까. 진짜 많이 하게 되면은 세계전쟁으로 좀 커질 가능성이 좀 높죠. 그리고 러시아 디폴트 우려의 환율 1240원 돌파. 환율도 지금 좀 계속 올라가면서 <clears throat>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결국에는 저희 나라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저희 나라 시장은 항상 외국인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에 따라 이제 그날 시장 좀 어떤지 좀 볼 수 있는데, 일단은 환율 올라가면서 일단은 외국인 수급 계속 떨어지고 있죠. 실제로 좀 보시면은 코스닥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아이고, 잠시만요. 코스닥 오늘도 여긴 좀 빠졌고요. 11일도 빠졌고 10일도 빠지고 9일도 빠지고 8일도 빠지고 7일도 빠지고 4일도 빠지고 3일도 빠졌죠. 그리고 2일날 좀 들어왔거든요. 지금 3월 2일 이후로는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 계속 올라가면서 외국인 수급 계속 이탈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우크라이나 국제유가 상승, 인플레이션 증폭 우려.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국제유가 급등, 기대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인해서 만약 주요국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안착되지 못할 경우 글로벌 물가 오름세 광범위하게 확산될 수 있다. 이러면 이제 미국도 조기 긴축하면서 미국 지금 이제 내일하고 16일 FOMC 남아있죠. 그 FOMC에서 0.5%를 발표할 수도 있고 금리 인상하는 거를 좀 단축시킬 가능성도 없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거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5G AI 기술로 영역 확대, 이동통신사 3사 로봇 삼국지, SKT는 AI 물류 사업 본격화, 복합 방역 로봇 솔루션, KT는 반려 로봇, LGU 플러스는 병원 약품 배송 해서 지금 이동통신사도 계속 로봇, AI, 메타버스 이쪽 뉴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메타버스, 그다음에 로봇 이쪽은 시장에서 지금 오늘도 로봇 슈팅 나왔죠. 언제든지 슈팅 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항상 좀 챙겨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산업부 서비스 로봇 1600여 대 보급, 그리고 R&D 등에 2440억 투자. <clears throat> 일단 2440억 투자를 하는 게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투자를 한다. 산업부에서 로봇 투자한다. 일단 로봇 산업 쪽에서는 호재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나라와, 아, 우리나라랑 우리나라 어떠한 예를 들어서 로보로보에서 우리나라랑 공시 계약을 해가지고 공시 발표를 하는지 그런 거 있으면은 또 충분히 슈팅 줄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은 산업부 2440억 투자. 그리고 빗썸 메타 설립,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 지금 가상화폐도 이제 메타버스랑 좀 엮어지면서 결국에는 미래에는 메타버스, 그다음에 <clears throat> 디지털, 로봇 이쪽을 계속 보셔야 된다. 그래서 빗썸도 빗썸 메타 설립, SKT는 K-팝 메타버스 팬미팅 연다. 그래서 메타버스 뉴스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성 원전 맥스터 7기 준공 2, 4호기 사용 핵연료 보관. 그래서 원전 사업도 이제 다시 좀 진행하는 상황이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 되면서.
그리고 10년 넘게 원전 수출 없었지만 윤석열 2030년까지 10기 팔겠다. 결국엔 저희 나라 원전 기술이 어디 가서 꿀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자력 수출을 좀 하겠다, 이런 뉴스이고, 결국에는 또 원자력 쪽에 대해서 또 상당한 호재이죠. 그리고 윤석열 인수위에 김한길, 김병준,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일단 안철수를 인수위원장 넣었죠. 그래서 안철수 관련주도 지금 계속 슈팅 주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뉴스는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결국에는 정책주랑 전쟁주랑 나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정책주에서는 또 원전, 건설, 출산, 일자리, 데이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쟁주는 식량, 천연가스, 니켈, 석유, 방산, 원자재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원종합개발 건설 관련이죠. 얘도 나쁘지 않은 모습 보였어요. 오전에 슈팅 주고 만약 오후에 고점 돌파하면서 좀 괜찮은 모습 보여주나 싶었는데 여긴 좀 올라가지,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 보였고, 오늘 원전주에서는 또 한신기계가 좀 올라왔죠. 한신기계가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었는데 오늘 좀 갭뜬 상태에서 시작해가지고 눌렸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딱히 오후장에는 반응 없이 좀 이런 그냥 흘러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은 좀 정책 관련해서 데이터주들이 좀 핫했다고 좀 볼 수 있죠. 줌인터넷, 얘는 좀 케이스가 좀 제가 종목 상태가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매매를 하려 했다가 보니까 오늘 오전에 갭 떠서 시작했지만 오늘 오전에 상한가를 갔었거든요. 갔다가 금방 바로 깨지면서 이제 오후에 상한가를 다시 말고 또 장마감 직전에 좀 상당히 좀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좀 이런 종목은 제 스타일도 아니고 좀 상당히 불안정한 모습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줌인터넷 이제 같이 올라오면서 같이 왔던 게 이제 데이타솔루션, 얘도 이제 데이타솔루션은 정책주 해가지고 계속 언급되던 내용이죠. 그러니까 줌인터넷은 제 기준이 안 맞으니까 이제 데이터솔루션을 사고 오후에 슈팅 나왔을 때 익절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 매매를 했었습니다. 오늘 일단은 데이타솔루션, 얘도 데이터 그다음에 통신 관련해가지고 좀 보셔야 되고요. 얘도 보면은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었죠.
<coughs> 오늘 상한가 라인을 오늘 깨지도 않으면서 계속 올려주는 모습이었고, <clears throat> 다음에 인성정보도 오늘 반응이 좀 있었죠. 인성정보도 오늘 아침에 살짝 갭더 시작했다가 올라오고 눌림목 그대로 다시 슈팅을 줬죠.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오전 여기 이 라인이죠. 좀 보시면은 아침에 여기 짧게 보시면 계속 저항받던 자리예요. 그리고 이걸 뚫어주고 지지해주던 라인, 그 라인 깔끔하게 지지해주면서 또 오후에도 슈팅을 주는 그런 모습이었고, 이런데 이제 눌림목 매매 좀 하기 괜찮은 자리죠. 그리고 오늘 오전 고점 돌파하는 듯 싶었으나 지지 못해주면서 바로 내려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데이터 관련주 오늘 좀 있었고, 오늘 <clears throat> 오전에 출산 쪽 관련해가지고 또 있었죠. 제로투세븐. 얘도 막 종목 상태가 딱히 막 좋은 건 아닌데, 여기 보시면은 올라왔다가 그대로 내리꽂죠. 하지만 이때 뉴스 붙여주면서 다시 이렇게 슈팅을 좀 주는 모습이었는데, 얘가 오늘 출산 대장하면서 아가방 컴퍼니 얘도 좀 올라왔었고, <clears throat> 다음에 캐리소프트 얘가 이제 부대장 격으로 좀 올라왔었죠. 그래서 일단 출산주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자리 아이비김영, 얘는 오늘 오전에 잠깐 슈팅 줬다가 좀 내려왔는데, 슈팅 주고 다시 내려오고 다시 슈팅 주고 했었는데, 오늘 저는 이거를 좀 손실을 봤습니다. 아침에 이거 좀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아닌가 싶었죠. 이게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싶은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여기서 샀다가 저는 좀 타이트하게 가져갔거든요. 아무래도 정책주라서. 그래서 여기 좀 지지해주나 싶었는데 그리고 뚫고 내려오면서 팔았는데 그리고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어느 정도 본전 탈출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매매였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는 아이비김영, 사람인 HR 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주택은 신원종합개발, 덕신하우징, KD, NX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원전은 보성파워텍, 일진파워, 한신기계, 에너토크, 그리고 한국선재, 이렇게 좀 오늘은 또 한국선재가 또 강한 모습을 보였었고, 일단 원전주들이 지금 상당히 좀 센 게 뭐냐면은 한국선재도 보통 갭을 뜨면은 차익실현 매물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박스 치면서 옆으로 계속 기는 모습을 보이죠. 한국선재도 그렇고 보성파워텍, 그 다음에 한신기계도 그럴 가능성이 좀 높고요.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 얘도 지금 갭 뜬 상태에서 박스 치면서 옆으로 기는 모습인데, 아직 시세를 못 받은 이제 원전주들, 예를 들어서 우진도 지금 박스권 설정하면서 좀 가고 있네요. 한전기술, 그다음에 에너토크는 시세 주긴 했는데 얘도 한번 좀 신고가 좀 노려볼만 하고, 그다음에 우리기술 얘도 좀 한번 노려볼만 합니다. 원전 애들이 지금 상당히 좀 강해요. 돈도 들어오면서 올라올 때는 잘 올라오고 버틸 때는 그렇게 많이 빠지는 수준도 아니라 가지고 좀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주, 원전, 건설, 출산, 일자리, 데이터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쟁주는 일단 식량 계속 지금 효성 오앤비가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차트 보시면은 오늘 딱 지지해준 라인 깔끔하게 지지를 해줬죠. 앞전에 지지해준 라인. 그래서 당연히 여기는 매수 타점일 수밖에 없고 하면서 오늘 오전 고점 여기서 1차 분할 매도 들어갔다가 다시 내려오길래 다시 2차 분할 매도를 해가지고 오늘 좀 수익 좀 챙겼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전쟁이 끝나기 전까지는 효성 오앤비, GSE, 한국석유, 그다음에 퍼스텍, 전쟁 관련주들 계속 챙겨 보셔야 됩니다. 선물이 지금 식량 선물 내려오고 천연가스도 선물 내려오고 니켈도 내려오고 석유도 내려왔지만 그 외 원자재도 선물이 어느 정도 좀 내려왔지만 전쟁이 끝나지 않는 이상 얘들이 막 쉽게 내려오진 않거든요. 올라가면 더 올라가지 쉽게 내려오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량, 효성 오앤비, 그다음에 팜스토리, 미래생명자원 이렇게 좀 세 개 챙겨볼만 하죠.
그리고 오늘 또 방산주 또 한번 시원하게 또 시세를 줬었는데 퍼스텍 볼 수 있죠. 오늘 5일선 위로 좀 올라오면서 아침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시가 아침 고점 돌파해주고 좀 이따가 바로 돌파해주면서 좀 수익 챙겨볼 수 있는 구조였고, 그 뒤에도 여기 이런데 저항라인 지지해주면서 또 짧게 또 수익 챙길 수 있는 그런 자리였죠. 그렇기 때문에 퍼스텍 오늘 시세 한번 줬었고, 퍼스텍을 필두로 해서 빅텍도 오늘 오후장에 좀 올라오기도 했고, 한일단조도 오늘 좀 올라왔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석유, 한국가스공사 또는 한국석유, 한국에너지, 아이고 이렇게 좋죠. 지금 그래, 흥구석유, 석유주들도 선물이 떨어지는 것에서는 아직까지는 버텨줘야 되는 자리 깔끔하게 일단 좀 버텨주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석유, 다음에 한국석유, 얘들도 언제든지 슈팅은 좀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가스, GSE, 대성에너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항상 또 말씀드리지만 로봇, 오늘 로봇도 시세를 한번 줬었죠. 로보스타 얘도 그렇고, 로보스타를 필두로 로볼로보, 로보티즈, 큐링 로봇도 오늘 장중에 또 윗꼬리 달긴 했지만 좀 많이 올라왔었죠. 그래서 로봇들도 계속 하루에 한 번씩 좀 슈팅을 주는 모습이고, 메타버스 이제 또 덱스터 좀 2만원 선 이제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죠. 21선 타면서. 그래서 21선 타고 추세를 좀 올려주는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덱스터, 자이언트 스택, MP, 뮤직 스튜디오 이렇게 보면 될 거고, 이렇게 보면 되고, 또 엔터, YG, JYP, 그리고 또 최근에 인수합병 때문에 SMC&C 좀 핫하죠. 그래서 이제 SMC도 어느 정도 좀 자리 좀 놓고 올라왔는데 5,000원 부근까지 올라와가지고 좀 지지해주는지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급 들어오면은 이제 메타버스, 로봇, 그다음에 뭐 게임주, 컴투스 홀딩스나 위메이드 이쪽으로 수급 좀 들어와 주는지, 그리고 디지털 화폐 지금 말 많죠.
디지털 화폐, 또 한네트, KCS, KCT, 로지시스, KCI 얘네들은 올라오는 것도 잘 올라오는데 내려오는 것도 잘 내려와요. 그 이유가 뭘까요? 확실한 뉴스가 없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에서 디지털 원화를 도입한다. 중국도 디지털 위안 도입했지만 결국엔 한네트는 우리나라 시장 관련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아직 디지털 화폐 관련해가지고 좀 뉴스가 없으니까 좀 그렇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책주, 전쟁주 좀 위주로 보면서 그 외에 로봇, 메타버스, 엔터, 게임, 그다음에 디지털 화폐, 그다음에 <clears throat> 가상화폐, 비덴트, 위지트 이런 걸 좀 볼 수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매매를 내일도 그렇고 좀 이번 주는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좀 이런 식으로 여기 관련된 것들 좀 위주로 좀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